먼저 그 저희 너무나 잘 아시죠? 정의당 수석 대변인이시고 국회의원이신 정의당 충북도당 어, 위원장이신 김종대 위원님으로부터 어, 연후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의당 충북도당 위원장 김종대 의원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의원 총선거가 이제 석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사상 초유의 대통령 탄핵에서 촉발된 정치개혁의 열망에도 불구하고 지난 이십 대 국회는 지긋지긋한 정쟁 속에 끝내 촛불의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한마디로 한국 정치는 죽었습니다. 무려 열일곱 번에 걸쳐 국회가 파행으로 치닫고 적대와 혐오의 정치가 판치며 국민은 좌절하였습니다. 제일 야당은 장외투쟁으로 일관하면서 사사건건 개혁의 발목을 붙잡았습니다. 정부 여당 역시 집권의 포만감에 젖어 개혁을 주저하는 사이에 민생은 추락을 거듭했습니다. 그나마 연말 연초에 가동된 사 플러스 일 체제는 삼 년여 전 탄핵연대의 부활이자 개혁공조의 복원입니다. 우리는 이 개혁연대를 토대로 문재인 정부 집권 후반기의 국가개혁을 차질 없이 밀고 나가야 할 것입니다. 충북의 정치는 오래전부터 고인물입니다. 재작년 지방선거에서 충북도의회 의원 이십구 명 중 이십육 명을 민주당이 차지하였습니다. 도지사와 도의회가 일당에 의해 지배되면서 견제와 균형의 민주적 원리는 작동되지 않았습니다. 생활임금 조례도 제정되지 않았고 농민수당도 도입되지 않았으며 비정규직 정규직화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충북은 외향적 성장의 지표는 호전되었으나 도민의 소득과 삶의 질은 계속 추락하고 있습니다. 청년 실업과 노인 빈곤, 중소상인의 추락은 더욱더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여성의 사회적 지위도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충북 정치의 미래를 자유한국당에게 맡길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다가올 총선과 보궐선거에서 자유한국당에게 또 다른 기사회생의 길을 터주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유한국당은 삼 년여 전에 탄핵 당시에 퇴출되었어야 할 정당입니다. 자유한국당을 심판하고 민주당을 개혁의 비전으로 경쟁할 유일한 대안정당은 바로 정의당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번 총선에서는 전국 여덟 개 선거구에서 광역의회 보궐선거가 함께 실시되는데 그중에 세 곳이 충북이 있습니다. 책임 정치를 실현해야 될 공당이 얼마나 무책임했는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곳 중 두 곳에서 현직이 낙마한 더불어민주당은 당헌당규 구십육 조에 당 소속 선출직 공직자가 부정부패 사건 등 중대한 잘못으로 그 직위를 상실하여 재보궐선거를 실시하게 된 경우에 해당 선거에 후보자를 추천하지 아니한다.
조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이를 준수하겠다는 의지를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 어디? 그래요.
자유한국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참으로 무책임한 정치의 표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 예.
정의당의 입상을 통해 개혁과 견제라는 두 날개로 비상할 것입니다.
알았어요. 예, 예.
정의당 충북도당은 귀책 사유가 있는 양당에 대해서 보궐선거를 유발한 선거구에 후보를 공천하지 말 것을 촉구합니다. 정의당은 앞으로 막대한 보궐선거 비용도 선거를 유발한 정당이 부담하도록 이십일 대 국회에서 반드시 법제화할 것입니다. 균형 발전과 분권은 국가적인 과제일 뿐만 아니라 지역에서도 중요한 의제입니다. 도농 통합 이후 서부 개척 시대를 방불케 하는 청주시의 난개발은 중단되어야 합니다. 성장의 신드롬에서 벗어나 성숙 사회를 지향해야만 안전과 환경, 민생과 복지 등에서 회복 탄력성의 도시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정치의 힘이 필요합니다. 정의당이 대안입니다. 정의당은 이번 총선에서 청주권에서 두 명이 출사표를 던질 예정입니다. 또 도의회 보궐선거에서는 청주 십 선거구와 영동 일 선거구 두 명을 예비후보로 등록했습니다. 다수의 후보를 내는 전략은 아니지만 선택과 집중으로 필승을 임하겠습니다. 정의당 충북도당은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에서 청주시의회 의원을 당선시킨 데 이어 이번 총선과 보궐선거에서 각각 도의회 의원과 국회의원을 당선시킴으로써 기초부터 광역 국회까지 아우르는 각급 의회 의원을 모두 보유한 완전체 정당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창당 팔 년 차를 맞이하는 정의당은 중견정당, 책임정당, 원내정당으로서 도약하고 기필코 수권의 길로 가겠습니다. 이는 양강구도의 혁파를 의미하며 한편으로는 개혁 완수를 위한 협치를, 다른 한편으로는 수권 경쟁을 하는 대중적 진보정당 시대를 알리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어, 저의 여는 말씀은 이 정도로 드리고 두 후보에 대해서 잠깐 한 말씀 드리자면은, 어, 충북도당은 공직심사위원회를 두 차례 그 개최해서, 어, 우리 이인선, 박보희 두 분에 대한, 어, 공직심사 절차를 완료하였습니다. 어, 자질과 능력 면에서는 두말할 필요도 없이, 어, 우리 당의 칼라에 가장 맞는 후보를 저희가 엄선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한 가지 더 붙여서 이분들의 인생을 보면 진보정당이 그동안, 어, 오랜, 에, 길을 걸어오는 동안에 땀과 눈물과 또 한탄의 역사가 고스란히 녹아있으면서도 희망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그 어두운 방을, 어, 지나면서도 항상, 어, 내일의 어떤 정치개혁에 대한 비전으로 올곧게 한 길을 지켜오신 훌륭한 후보들입니다. 어, 더군다나 어, 지역에서 항상 약자들 편에서 눈물을 닦아드리고 본인은 비록 불이익을 받고, 어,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하더라도, 어, 어, 자신이 지키는 어떤 자리를 한 번도 떠난 적이 없고 또 진보정당에 부여된 정치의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신념과 철학을 굳게 가져온 차돌 같은 후보들이다. 그런 만큼 정의당이 민주적 절차를 거쳐서, 어, 공직 시-, 에, 선거 시-, 에, 후보자 신청을 받았고 또, 어, 외부 인사까지, 어, 참여시키는, 어, 공직심사위원회를 거쳐서 수차례에 걸쳐서 심사를 했던, 어, 정말 저희 당이 자랑스럽게 여러분께 내보이는 후보라는 점을, 어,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 두 분들에게, 어, 주민들의 어떤 뜨거운 관심과 또 이제는 진보정당의 역사를 새로 쓸 어떤 그 다가올 선거에서, 어, 이제는 무언가 새로운 에너지가 용솟음치기를 기대하면서 저희 당은 이 두 분의 후보를 여러분께 내어드립니다. 어, 자세히 봐주시고, 어, 조금 더 크게 한번 써주시기를, 어, 간곡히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김종대 위원장님의 여러 말씀 해주셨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두 분의 이제 보궐선거에 출마하시는 예비 후보, 어, 분들의 이제 말씀을 조금 듣겠는데요. 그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 프로필 사진이나 약력 등은 그 아까 오전 열 시에 여러분들 저 메일로 다 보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 자리에서는 간략하게 두 분의 출마의 변만 듣고, 어, 어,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들 그 예비후보 등록은 마친 상태입니다. 우리 저 이인선 후보자님부터 박보희 후보자님부터 하시죠. 네. 짧게 부탁드립니다.
네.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영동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동 제일 선거구에 출마한 박보희입니다. 예, 저는 물 맑고 공기 좋은 아름다운 경관, 거기다가 이름까지 예쁜 영동이라는 곳에 귀농을 했습니다. 그 아름다움에 피곤을 씻기도 씻곤 했습니다. 그런데 딱 거기까지였습니다. 초고령 사회인 영동군은 인구 감소를 넘어서 소멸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구 유입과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한 많은 고민을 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귀농귀촌 지원을 하고 농촌 중심지 활성화와 도시재생 등의 여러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이 빠져 있습니다. 인구 유입과 정착은 이런 토목공사에 있지 않습니다. 안전이 담보되지 않는 곳에서 사람들이 잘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특히 여성은 매우 위험하고 불합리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성희롱이 만연한 곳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인식조차 하지 못하는 곳입니다. 더 험한 일을 당해도 쉬쉬한 곳입니다. 여성에게 주체성은 허락되어 있지 않습니다. 또한 바쁜 농산일로 아동이 방치되기 쉽습니다. 육아와 보육도 마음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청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청년은 일 시킬 때는 어른입니다. 그러나 청년이 무슨 소리를 하면 어린아이 취급을 합니다. 청년에게 힘이 없습니다. 저는 농부의 딸입니다. 농부의 딸로서 농민들을 보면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제가 농민 기본소득을 얘기하니 지역에서는 그러면 나라 망한다는 말을 그렇게 하더군요. 논밭에 아로니아가 그대로 방치된 채 있습니다. 아무도 그것에 대해서 책임지지 않습니다. 농민은 흙을 파먹고 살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이라도 있는 것입니까? 또 대부분 홀로 사는 독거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에게 긴급 위기 대처할 수 있는 시스템도 마련돼야 합니다. 외지에 나간 자녀들이 안심할 수 있는 복지 서비스를 시행해야 됩니다. 또한 농촌 인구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이주민에 대한 인권 옹호도 시급합니다. 이제는 바뀌어야 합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대로라면 삼십 년이 아니라 십오 년 후에도 영동군이 사라질지 모릅니다. 저는 여성들이 안전하게 살면서 희망을 얘기하고 청년들이 꿈을 노래하며 정주할 수 있는 영동을 만들고자 합니다. 국민의 먹거리와 생명을 책임지는 농민이 당당하게 존경받는 그런 영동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리하여 여성과 아동, 청년과 농민, 장애인과 노인, 노동자와 소상공인이 제각각 빛을 발하여 조화를 이루는 레인보우 영동을 만들겠습니다. 이제 영동이 젊어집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은 그 청주 십 선거구에 출마하시는, 어, 저희 정의당 충북도당, 아, 충북도당의 민생본부장이자, 어, 정의당 전국위원이신 이인선 후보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도의원 선거로 출마하게 된 정의당의 이인선입니다. 제가 출마하는 지역은 무암내덕 사, 율량 사천 지역입니다. 진보정당은 한국사에서 많은 것을 선도해왔습니다. 그것이 이십 년 전 무상보육, 무상교육, 부유세, 바로 이십 년 전 민주노동당이 창당하면서 내걸었던 의제입니다. 이십 년이 지난 지금 그 세 가지 의제는 여야를 막론하고 이제는 보편적인 가치가 되었습니다. 이제 정의당은 선거법 개혁으로 또다시 역사의 새로운 이정표를 남기고 있습니다. 많은 변화들이 있을 것으로 봅니다. 그러나 아직 지역은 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일부의 일탈 행위들이 도민들에게, 유권자들에게 반정치 문화를 확산시키고 심지어는 지방의회 무용론까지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도의원 선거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보다 더 지역으로, 보다 더 삶의 현장으로 우리의 정치가 자리매김해야 된다라는 바로 그런 생각입니다. 그것은 다른 당이 아니고 바로 정의당이 해낼 수 있고 이인선이 해낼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앞으로 충북도정에서 기업하기 좋은 나라, 그리고 정부 예산 육조를 유치했다는 것을 자랑으로 삼기보다는 그 안에 살고 있는 우리 도민들이 삶이 나아지는 것을 자랑으로 삼는 그런 도정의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이번 정의당 선거 꼭 지켜봐 주시고 우리를 승리로 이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분 도의회 보궐선거에 출마하시는 예비 후보자들의 출마의 변을 들었습니다. 그 기자회견문 낭독은 우리 저 위원장님이 여러 말씀을 다 하셔서 생략하도록 하고요. 어, 아직 시간도 사실은 촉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곧바로 막바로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질의하실 때는 좀 먼저 본인의 소개를 좀 성명을 좀 소속을 좀 밝히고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충북메이크스의 경철수 기자인데 나머지 한 선거구 총선 출마자는 청원 선거에서 나온다는데 근데 좀 간략하게 좀 소개해 주실 수는 없나요?
네, 지금 선거기획 단장을 우리 이인선 단장님 맡고 계시는데요.
네.
말씀을 계시겠습니다만은 지금 청원 선거구의 후보자가 아직 확정이 안 됐습니다. 그런데 곧 될 겁니다. 아, 그런 점에서 지금 그 약간의 숙고 기간이 필요해가지고 아직까지는 공개는 안 하고 한 군데 청원 선거구 쪽에다 한 명 보낼 예정입니다. 여기까지.
출마, 출마가 예상됐던 서원 선거구의 정세영 도당위원장은 뭐 개인 사정인가요? 왜 이번에 출마 안 하신 거예요?
어, 아직 결심을 못 하셨습니다.
아, 결심을 못 하셨어요.
예, 예.
뭐 자격 심사 과정에 출마를 못 하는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 그건 아니고. 예.
당내 경선하는 지역도 있나요?
없습니다. 아니, 경선을 사실 해야죠.
좀 해야지 그 이게 붐이 업될 텐데.
<laughs> 예, 예. 네, 그 부분은 조금 아직.
형식적인 경선 없을지 모르지만 사실상의 경선들은 치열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우리 이인선 후보님은 지난번에 이제 수북동, 사직동 이쪽에서 하셨잖아요.
예, 예. 네네.
사선거구에서. 근데 그 지금 그 십선거구로 가시면은 어 좀 많이 부담되시지 않을까요?
네. 그렇게 볼 수는 있긴 합니다.
예.
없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사실 그쪽에도 제가 그 재개발 지역하고 그리고 십오 년 전인가요?
음.
부도임대 아파트 났을 때도 역시 그 율량 사천 지역의 주민들과 함께 했고 오암동 주민들과 함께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청주라는 곳이, 그리고 아시겠지만 시도 지방의회가 동네 정치가 아닙니다. 네, 그런 의미를 좀 눈여겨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재개발 문제에 계속 관여하셨고, 예, 그 최근에 저하고도 같이 내덕동에 수시로 갔어요.
음.
네, 충북뉴스 김다솜 기자인데요. 그 이인선 후보님한테 궁금한 게 있는데 출마의 변 말씀하실 때 일부 일탈행위가 반정치 문화를 확산한다라는 말씀하셨는데 혹시 특정 후보를 겨냥하신 말씀이신지 궁금한데요.
아, 예, 그건 그걸 제가 굳이 언급을 하지 않아도 이미 뭐 언론지상에 여러 번 더군다나 전국 뉴스까지 나오고 있는 인사를 여기서 굳이 거론할 필요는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정의당 하면은 상당히 정의롭고 사회적 약자를 대변하는 정당이라고 그동안 인기가 좀 있었잖아요. 그 심상정 대표의 인기 때문에 사실 비례대표 벽으로 지난 지방선거 때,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때 청주시에도 원내 진입을 했었고요. 근데 선거법 개혁이나 공수처 등 이렇게 관련법 개정을 하면서 국회에 처리하면서 그 사 플러스 일 협의체를 통해서 더 이상 약자가 아니다라는 의견도 있거든요. 그, 그리고 이번 선거와 관련해서 아, 집권여당인 더불어민주당 후보와 어떤 차별성을 가지고 이번 선거를 치르실지 한번 좀 여쭤보시더라고요. 예.
네. 일단은 그 사 플러스 일로 민주당과 공조를 한 거는 사실이고, 이게 문재인 정부 후반기에 모든 앞으로 개혁의 과제를 완수하는데 작동해야 될 프레임이다. 이거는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런 걸 뭐 일부에선 이중대로 비하하기도 합니다만, 개혁을 위해서는 이중대건 본부중대건 선봉중대건 저희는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데 차별성이란 건 뭐냐면은, 어, 지금까지 이제 집권 초에 외쳤던 경제민주화라든가 노동, 재벌개혁, 어, 그 다음에 어떤 그 우리 사회, 어, 여러 가지 어떤 그, 어, 총체적인 정치 사회 개혁에 대해 거의 이루어진 게 없어요, 지금까지는. 그거는 이제 민주당이 좀 다소 집권의 포만감에 취해서, 어, 다소 개혁에 주춤거렸던, 어, 이런 어떤 소극성이 일단 소극주의가 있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뭔가 강하게 개혁의 비전으로 경쟁할 수 있는 이런 어떤 진보정당의 역할이 더 중요해졌다. 그래서 차별성이라고 한다면은 이번에 저희가 선거법 개정하는 데서도 뭐 새로운 공천 기준도 가장 앞장서 발표해가지고 실제 당내에 마땅히 우리가 예우해야 될 후보자들까지도 어 사실은 출마가 거의 좌절됐습니다. 뭐 가혹한 음주운전 기준, 또 이 다운 계약서, 이중 계약 뭐 이런 부분들이라든가 또 뭐 자녀에 대한 어떤 그 아빠 찬스, 엄마 찬스 이런 것들을 하도 가혹하게 들이대니까 실제로 도덕성을 무기로 한 우리 정당에 저촉되는 분이 없을 줄 알았는데도 자체적으로도 정리할 정도로 스스로에게 가혹했다. 그래서 일단은 도덕성에 대해서만큼은 자신 있게 저희가 앞으로 나아갈 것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저기 민생에 있어서도 어, 지금은 저성장 양극화 시대에 보다 적극적이고 파격적인 그런 그, 어, 저기 저, 어, 조금 민생 정책으로 일단은 이 어려움에 급한 불을 좀 끌 수 있는 과감한 재정 정책, 또 어떤 그 적극적인 정부 역할을 촉구하는 데 있어서 좀 돋보이는 정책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부는 지금 나오고 있죠. 뭐, 어, 청년 기초자산제라든가 이런 부분들, 또 다른 부분도 준비를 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민주당 쪽에는 뭔가, 아, 이게 개혁에 조금 머뭇머뭇하면 안 되겠구나, 뭔가 개혁의 비전에서 정의당에 밀리면 안 되겠구나, 이런 자극제가 되길 바랍니다.
그 처음에 초창기에 이제 출마를 하셨을 때요. 잠깐 그 뭐 후보 단일화 이런 얘기가 좀 나왔었는데 지금도 그게 가능하시다고 보는 건가요? 민주당하고.
어, 최근에 민주당 쪽에서는 뭐 일부 후보들이 어, 정의당은 완주로조차 못할 정당이다.
음.
선거 기간이 막상 시작이 되면, 본선 선거가 기간이 되면은 어, 힘에 밀려가지고 어, 저기 승리는커녕 완주조차 의심이 되는 정당이라고 비하하는 발언까지 듣고 있습니다. 어, 문제는 민주당 스스로가 후보 단일화의 의지가 없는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하고, 저는 이미 작년부터 후보 단일화 얘기는 꺼내지도 마라. 그리고 우리한테는 그런 건 아예 사전에 없고 후보 단일화 이야기를 하면 아예 듣지도 않겠다. 이렇게 이미 두 차례나 선언을 한 상태입니다. 다 언론에 기사가 나갔는데 그 입장은 불변이다. 어, 그리고 어, 이런 식의 어떤 후보 거래, 예를 들면은 어, 상당구에서 후보 단일화를 하기 위해서 뭐 다른 지역에 출마를 우리가 망설인다든가 또는 식의 어떤 그 선거 공조를 한다든가 이런 부분들은 적어도 지역에서 제가 위원장으로 있는 한 이 지역에서는 검토하지 않는다. 어, 뭐 중앙당에서도 검토할 일이 없겠습니다만은 간혹 옛날에 중앙 차원에서 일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제가 국회 가보니까 중앙에서도 전혀 그런 흐름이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단은 뭐 제 재량권은 이 지역에서는 우리 당원들과 함께 우리는 자강의 전략으로 간다. 어, 뭐 이렇게 동맹을 맺고 뭐 그 공조를 맺어가지고 편승에 들어가는 식의 어떤 그러고 민주당의 지역 기관이나 지역의 당원들로부터는 단 일 퍼센트의 지원도 받지 않겠다. 어쨌든 우리는 자강의 길로 가겠다. 아, 이 부분은 거듭거듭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 민주당하고의 어떤 공조 문제에 대해서요. 앞에도 보면은 국가개혁이라는 대의는 가는데 어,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인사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국민 정서하고 좀 다르게 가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정의당이 지금까지 한 번도 어, 얘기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뭐 어차피 단일화를 안 하신다니까 민주당하고 차별화 하신다니까 그 부분도 좀 언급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아, 무슨 얘기인지 잘 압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저희가 어, 국민들로부터 많은 질타를 받았고 또 가슴을 아프게 해드려서 당대표가 어, 사과도 벌써 한 제 기억으로는 한 두 차례 이상 어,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정의당이 이럴 줄 몰랐다. 이런 부분 질타까지 받고 있고 그거를 가슴 아프게 사-, 생각하고 사과한다는 얘기는 당 대표 연설에서 나왔습니다. 아, 지난 정기국회 정의당 대표 연설에서 정확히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표현을 했는데 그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여기서 생각할 거는 가치의 충돌입니다. 검찰개혁이라는 가치가 있고 그다음에 특권 타파, 기득권 타파라는 가치가 있는데 이 두 개가 조국 사태에서는 부딪혔습니다. 선택을 해야 됐습니다. 정치는 항상 딜레마적인 상황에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정-, 검찰개혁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특권 타파, 기득권 타파에 대한 게 결과적으로는 소홀히 하게 된 격이 됐는데 여기서 일관성이 결여된 모습을 보여줬다면은 이 점에 대해서는 사과드린다. 그러나 우리는 저기 검찰개혁을 일단 선택했다. 그래서 검찰개혁의 험한 줄령을 넘고 패스트트랙 법안을 일단 통과시키는 게 우선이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런 면에서 최근에 어, 조금 정의당이 정의당스럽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다 하는 질타에 대해서는 겸허히 듣습니다만은 다른 개혁의 대의가 있다면은 또 그 역시 소중하기 때문에 저희로서도 고심 어린, 어, 행보가 있었고요. 이로 인해서 많은 부분에 있어 어려움도 겪었다는 말씀입니다.
짧게 보충 질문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그 지금 출마, 우리 이제 도당위원장 출마 지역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진보 진영과 보수 진영의 이렇게 대결 구도로 많이 간다고 할 때, 네, 선거에서요. 근데 지금 현재 그물, 보수 통합이 급물살을 좀 이루고 있잖아요. 예, 그런 상황에서 아무래도 그렇지 않아도 힘든 선거인데 더 어려워지지 않을, 않겠는가. 예, 그래서 진보 진영의 연대나 이런 얘기도 좀 나오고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근데 전혀 뭐 연-, 선거 연대라든지 후보단이라든지 계획이 없으신가요?
아, 예. 자, 그 보수 대통합 문제는 만약에 황교안 대표가 패스트트랙을 성공적으로 저지했더라면 지금쯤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자유한국당이 원내 전략에서 번번이 실패하면서 보수 대통합의 동력은 약화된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수 대통합이 선거를 위한 대의 내지는 대전략으로 통합되는 게 아니라 결국은 박근혜 탄핵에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문제로 아직까지도 편가르기를 하고 있고 이 산을 못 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어, 자유한국당 중심의 보수 대통합은 당분간은 어렵다. 선거 공조는 이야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어디까지나 그것은 승부 조작이자 야합입니다. 저희가 정의당도 그런 식으로 하면 민주당하고 후보 단일화 하겠다고 제가 여기서 기자회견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게 없고, 그다음에 진보 진영 안에서는 일부 가능합니다. 사실 그 여기 지역에는 아직 그 알려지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어 최근에 정의당이 개방형 경선을 일단 적용하고 어 비례 순번에 어 저기 몇 개 순번에 대해서는 당원이 아닌 타당에 대해서도 개방형 경선에 전략 명부를 운영하겠다는 입장이 곧 어, 결정이 될 예정입니다. 그게 일월 십구일 전국위원회에서 이 안건이 통과가 된다면 아마도 가능해질 겁니다. 그래서 어, 일부 어떤 그, 어, 진보 정당들의 원내 진출이 있다면 우리가 어, 좀 도움을 드릴 수도 있겠다. 일 차로 선거법 개정 시에 오 퍼센트 진입 장벽을 우리가 반대한 건 정의당 이익에 반하는 일이었어요. 그러나 같이 정치개혁 공동행동을 한 녹색당이라든가 우리미래라든가 어, 또 뭐 그 민중당이라든가 이런 정당들의 입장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 진입장벽 오 퍼센트로 올리는 걸 가장 앞장서서 정의당이 반대해가지고 민주당 안을 결국은, 어, 저기 오 퍼센트 민주당 안을 우리가 부결시킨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는, 어, 비록 원내 정당은 아닐지라도 정치개혁을 바라는 시민단체와 정당들이 우리가 함께 촛불을 들었다면은 저희는 그분들 입장까지 고려해서 사실 했고요. 요것은 삼 퍼센트 진입장벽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의외로 보수 쪽에도 기회가 갔습니다. 우리공화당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설령 그런 위험성이 있다 하더라도 원칙과 신뢰라는 차원에서 우리가 다른 진보정당의 그런 어떤 그 입장을 대변해드렸다. 따라서 앞으로 뭐 선거 때 무슨 제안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얘기된 건 없고, 그러나 이제, 어, 범진보 내지는 어떤 시민사회의 어떤 그 정치 참여 욕구가 있다면 경청하고 저희가 또 방법이 있는가 찾아볼, 어, 예정입니다.
네, 뭐 저희 지역 후보님들에 관련한 질문 혹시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이번에 여성들로 다 이렇게 후보가 결정이 됐고요. 그, 어, 이번에 이제 정의당에서 어, 국회의원 선거에서 비례 후보도 청년 할당제를 가장 앞장서서 우리가 어, 도입한 정당이기 때문에 어, 결국 청년과 여성이 주를 이루는 어, 정당이 될 것이다. 그리고 당에서 이제 저희가 이야기할 때도 아마도 이십일 대 국회의 평균 연령이 제일 젊은 그런 정당이 정의당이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지금도 우리 국회의원 절반이 여성이거든요. 그런 만큼 또 여성들이 어떤 그 이번에 많은 활약을 또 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 어, 곧 그 심상정 대표와 중앙당의 주요 인사들이 청주에 내려옵니다. 어, 지금도 이월 달에만 두 차례 심상정 대표의 청주 일정이 계획돼 있고요. 여기서 일단 여성들, 또 저기 좀 사회적 약자들, 시민단체들, 이런 분들하고 우리 정, 정의당의 대표진들의 그 만남이 있어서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자,
네, 뭐 추가 질문 있으신가요? 추가 질문 없으시면 장시간, 장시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